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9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하나님을 받고 이스라엘 성령 우리
피비린 중에 흠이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김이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또 한 날 허락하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주의 성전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은총 베풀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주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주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는 일터 위에 주님 기름 부음을 허락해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기쁨이 차고 넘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귀한 새벽에 또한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에도 아버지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지게 하시고 또 전하는 이는 주의 말씀을 잘 증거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는 저희가 되게 주옵소서. 이 시간에 또한 1000번 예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축복해 주시옵시고 귀한 딸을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아들 영석과 경화 아버지 귀한 며느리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도 아버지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어려움 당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의 품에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멀리 타국에도 원근각지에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오늘도 동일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머릿돌이 되셔서 소중한 그런 교회입니다만은 완벽한 교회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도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빌립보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은 그런데 특별히 유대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빌립보 교회가 좀 혼란이 있게 됩니다.
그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그 당시 사도 바울이 반대하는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바울을 육체적으로 보게 되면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자 이제 사도 바울이 오늘 빌립보 3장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자기가 육체적인 면에서 결코 유대 율법주의자들 당신들보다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자기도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두 가지, 바로 할례하는 거하고 바로 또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8일 만에 나도 이렇게 당신들 못지않게 나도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이스라엘 족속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것은 혈통적으로 말하자면 혈통적으로 쭉 예를 들면 이렇게 쭉 혈통적으로 쭉 나가는 그런 유대인도 있고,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인데 다른 피가 섞인 사람인데 유대교로 전향을 해가지고 유대교인이 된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 자체는 나는 혈통적으로 아예 피가 나는 원래 유대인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자기가 그 이스라엘에 12지파가 있는데 그 12지파 중에서 아주 우월감을 가진 그런 지파들이 쭉 있어요. 그 열 중에서 어떤 지파가 있냐면 바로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또 레위 지파, 에브라임 지파, 요렇게 네 지파는 자기들의 조상에 대해서, 자기들의 선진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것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가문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말하자면 그런 가문의 우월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 나는 바로 베냐민 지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정통적으로 12지파 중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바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는 이 말은 8일 만에 나는 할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나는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라는 것이 종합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얘기하는 그런 유대 정통적인 것에 내가 정확하게 거기에 다른 사람 못지않은 이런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의 이 관점에서 어느 누구와도 비교해 볼 때 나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유다 종파가 여러 종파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종파예요.
유다 3대 유대는 3대 종파가 있습니다. 그 3대 종파가 하나 보면 바로 바리새파가 있고, 바로 사두개파가 있고, 바로 에세네파가 있어요. 이 세 파가 있는데 이 바리새파는 어떤 파냐? 바로 율법을 굉장히 고수하는 종파가 바로 바리새파예요. 그러니까 율법에 대해서는 이 사도 바울이 배운 게 많아요. 그런데 율법에 능통한 그 바리새파 중에 하나가 바로 사도 바울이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두개인은 정치성을 띈 그런 종파고, 또 에세네파는 극단적인 신앙을 주장하는 바로 파가 바로 에세네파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에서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예수님도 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굉장히 혹독하게 이렇게 비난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 유대인들은 이 바리새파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왜냐하면 율법 선생들이 이 바리새파를 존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런 자신의 그런 출신을 내세우면서 외적인 면에서 니네들이 얘기하는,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에서 자기에 대해서 못마땅 이야기하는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나는 그런 면에서 하나도 문제될 것이 없고, 오히려 당신들이 얘기한 유대파 장신들에 비해 내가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신은 과거에 열심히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나다. 그런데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면서 자기 자신이 철저한 유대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도 바울은 당시 최대 율법사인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바로 바리새파, 율법주의자들 바리새파 내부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분은 율법 해석과 유대교 전통을 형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정통에 아주 유대교의 정통에 아주 탁월한 사람인데 그 밑에서 사도 바울이 거기서 자기가 수학을 한, 배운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가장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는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밑에서 내가 공부를 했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거기 또 플러스해서 히브리어, 우리가 히브리어는 보통 구약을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히브리어에 능통했고, 또 우리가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헬라어에 또 능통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자기 자신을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고 또 정통적으로 보게 되면 전혀 당신들이 얘기하는 유대교 당신들이 얘기하는 그런 사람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다. 율법주의 어떤 율법주의자들보다 내가 더 뛰어난 그런 율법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외적인 자랑거리, 그런 모든 자랑거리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해로 여겼다. 내가 뭐 이런 당신들보다 뛰어난 그런 여러 가지 가문이나 여러 가지가 당신들보다 뛰어나지만 내가 예수를 만난 다음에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8절 말씀 이하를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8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9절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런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줄 알고 그 모든 것들을 다 해왔는데 내가 다 알고 예수를 만난 다음에 봤더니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소용이 없고 어떤 그런 것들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의 의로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기는 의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모든 것을 버렸다는 사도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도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